무슨 소리입니까? 지루는 슈퍼 조커라고.
그렇군요.
아스날 홈인가? 아니네. 어, 홈 맞네. 좋아, 좋아.
빨간 유니폼.
자카.
아, 잡자마자. 오, 야!
아하, 버질 반다이크.
반다이크. 아, 진짜 챔스만 갔어도 다 데려오는 건데.
그런가? <laughs>
<laughs> 반다이크, 르마, 음바페 그냥 다 데려오는 건데, 아이.
그렇다고 합니다.
<laughs> 지크의 생각일 뿐이에요, 여러분.
오, 야, 뭐야. 야, 참.
오, 뭐야, 저 드리, 드리블 보소.
<laughs> 에이, 아직 어려요.
빨리 김호남 쓰고 싶다.
<laughs> 김호남? 세계 최고의 윙어, 김호남.
세계 삼 대 윙어죠?
<laughs> 야, 아하이.
호날두, 호날두, 손흥민, 박축지, 김호남.
사 대인데요, 그럼?
박축지가 영 대입니다.
아.
<laughs> 영, 일, 이, 삼이죠?
<laughs>
<laughs>
영, 일, 이, 삼. 뭐 이래? 아, 한 골 넣었지, 그래도.
이게 무기력하냐?
어?
지난부터?
외질이 다쳤다.
아니.
체력 봐. 빨리 쉬게 해줘야지.
아, 저렇게 다치면 체력이 확 깎이는구나.
음. 부상은 아닌데, 이제. 약간 아파하는 거지.
아.
라카제트가 진짜 별 활약을 못 보여주네?
<laughs> 지루 넣어야 돼, 지루.
지루를 넣으면, 오, 야, 뭐야.
어, 베이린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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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뭔 지다리야? 세상에.
와, 뭐야.
와.
이거는 역대급인데?
몇 미터 치다리냐?
그러니까.
<laughs> 이달의 어시스트 아닌가요, 솔직히?
음. 와. 크로스도 완벽했어.
골라인 직전에 저렇게 톡, 산체스가 저렇게 높게 뛴다고?
음.
<laughs>
높게 뛴다고. <laughs>
무슨 저거냐? 스프링이냐? 띠용. <laughs>
아이, 지루를 투입했는데 빨리 보고 싶다.
나온다, 나온다.
야, 뭐야.
와.
아이, 베일인 잘하네?
에이. 그런, 현실에서도 저거. 아니, 근데 또, 유로파에서 골 넣었으니까 또, 혹시 알아요?
그, 그렇죠.
네. 정신 차리고, 뭐.
응? 지루가 골 넣었다고?
아니, 베일인.
아, 아 맞아, 베일인.
아하이.
베일린이 엠오엠 받겠는디? 아니네.
반데이크가 제일 높네요.
음.
엠오엠은 평점 기준인가요? 아니면은 다른 선정 기준이 있나요?
아하이, 와우. 당연히 평점 기준이죠.
그렇군요.
반데이크. 아, 한 골을 넣었구나. 맞다.
잘했다, 와.
음, 그걸 깔끔하게 이겼네.
아이, 그래도 브라이튼 정도는 한 사 대 영으로 이겨야 되지 않나.
음. 에이, 어쨌든 무실점이잖아요. 그럼 만족해야지 뭐. 아하, 번리.
그렇긴 한데 뭐.
사스날 복귀했습니다.
<laughs> 드디어, 와.
<laughs>
아, 눈물 날 것 같아.
어? 어?
현실, 현실 반영입니까?
<laughs>
<laughs> 산체스는 못 준다.
재계약 해볼까?
한번 해봐.
재계약 제의. 아!
안 한대?
이것도, 이것도 현실 반영되어 있구만.
<laughs> 반수.
아하. 그럼 미리 왼쪽 윙어를, 대체자를 찾아볼까?
르마를 왼쪽에 넣고 김호남을 오른쪽에 쓰자.
뭔, <laughs> 아무리 그래도, 어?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.
<laughs> 아, 왜, 왜 안 될 건 없지? 링가드, 링가드!
에이, 링가드를 주전으로 쓰기에는 래시포드 살까?
링가드 비싸지 않을까, 쟤는?
링가드도 비싸요.
링가드도 비싸? 어우야.
이게 지금 가격 순입니다. 몸값순. 예?
이왕 지르는 거 아자르 질러봐요.
올까? 핫? 안 오죠? 안 팔죠, 첼시가? <laughs> 누구, 누구, 누구? 그리즈만.
그리즈만, 그리즈만.
오! 아이. <laughs> Buyout 달라는데?
천, 천이백삼십억.
<clears throat> 일단, 일단 후퇴.
데브라이너, 데브라이너.
아, 일, 일단, 일단 후퇴.
야, 손흥민 사오면 되잖아.
어, 김호남이 온다.
맞다. 손흥민, 손흥민.
손흥민은 어떻게 토트넘에서 어떻게 데려옵니까?
왜 못 데려올 건 없지?
그렇지. 생각해보니까 그렇네.
<laughs> 응, <laughs> 못 데려올 건 없지?
아, 이거 누구야, 이분은?
왼쪽에 대승우도 있다고. 천오백이십.
응.
어.
손흥민을 구백억에 사라고?
양심의 상태가?
손흥민 구백억에 사요?
아니요, 안 사줘.
응, 그니까.
빨리 대승우, 대승우 내려와, 대승우.
아, 뭐 이승우를 너무 국뽕에 빠져 계신.
아니야, 저, 베로나에서 잘할 거야, 이제.
아직 경기에 출전한 적 없음.
이승우는 포텐 몇, 몇이야?
원래 마이너스 칠 점 오인가? 그런데
아,
팔인가 칠 점 오인가? 그런데 이건 국뽕 로스터가 약간 있는 거, 이러는 거라서 잘 모르겠네요. 안사. 그래도 산체스가 현실 반영돼 있네. 이렇게 딱 열심히 해주네, 그래도.
그러게 희한하다. <laughs> 재계약 제의 넣자마자 그냥 칼같이 거절해버리네.
음.
내년에 산체스가 아스날을 사실상 떠난다고 봐야겠죠?
떠나겠죠. 리그 우승해도 떠날걸?
슬프다.
음. 대한민국, 중국을 난타. 어, 또 황희찬이 골을 넣었구만.
황희찬 선수가 이번에 좀 살짝 아쉬웠어.
음.
아, 맞아.
왜요?
갑자기 또 월드컵 저 순위 보니까 생각난 건데 축협에서 또 사건이 하나 터졌죠?
음. 비리.
<laughs> 우리 대, 대호곤
킹 보관.
님께서
음.
<laughs> 그분, 그분 나름 레전드 아니냐?
맞죠?
캐논포인가 뭐
음, 맞죠. 황보관 캐논슛. 캐논.
김, 김주성인가 그분이 그 안정환 선수 등에다 다트 꽂았다던.
<laughs>
<laughs> 아유, 네.
마리텔 나와서 한 거?
음, 어. 아유, 비리 걸리시고 아주 큰일 나셨네, 아주.
음.
거기다 또 이번에 이제 히딩크 감독 막 문제랑
에휴. 하필 또 겹쳤어, 또.
딱 그 마음을 알 것 같아요. 지성이 형의 마음.
음. 근데 저런 더러운 곳에는 들어가지 않으리.
아니, 그니까 감독을 애초에 지도자의 길이 아니라 딱 행정가의 길을 갔겠다고 그냥 은퇴하자마자 딱 가셨잖아.
아, 그, 그럼 딱 들어가서 물을 갈아, 갈아야겠다.
어, 이제 그 마음을 이제 알 것 같아. 우리나라의 미래는 대지성밖에 없습니다.
아하. <laughs> 인정합니다.
한국 축구의 과거이자 현재이자 미래야.
음.
<laughs> 리얼.
<laughs> 과거이자 현재이자 미래.
코리안 풋볼 그 자체.
음, 음. 어? 못 이겼어? 카타르를?
<laughs>
참. 이것마저 현실 반영이 돼버리다니.
그때 이 대 일로 이기지 않았나?
졌, 졌는데?
비겼나? 일 대 일로? 졌다고? 아, 아 맞아, 졌지? 지구 기성용 손흥민 다쳤죠?
지, 지, 졌지? 음, 졌을걸? 음.
어, 번리다.
또?
아하, 또 졌어, 또.
아하, 번, 번또젓.
번리 지금 무슨 팀일 텐데? 아하, 이거 무슨
<laughs> 번또젓.
팔 전 팔 패.
전, 무승 강등 한번 도전해보자.
<laughs>
<laughs> 그것도 나름 대기록 아니냐?
저 이유가 다 있습니다.
<laughs> 왜, 왜?
일단은 박축지가 없고, 아니, 뭔 소리야.
아, 또, 또, 또 헛소리 하려고. 아, 아, 아,
일단은 박축지가 없는 것도 있고, 보크스가 없잖아요.
응, 응. 그렇죠.
음.
사실상 번리 전력의 구십 퍼센트가 나갔죠?
<laughs>
박축지가 팔십구 퍼센트, 보크스가 일 퍼센트.
그렇습니다.
<laughs> 그렇다고 합니다. 아, 내가 한 소리잖아. 뭐 그렇다고 합니다.
<laughs> 그렇다고 합니다. 어, 또 본머스전이네?
본머스 저번에 꿀 빨았죠?
<laughs> 어, 맨유와 첼시를 이겼어요. 어? 어? 리버풀이 패시브를 발동했습니다.
아니, <laughs> 아니, 대적불.
<laughs>
진짜 의적인가?
참 신기해. 맨날 팀 컬러가 참.
그러니까 그 팀 컬러라는 게 진짜 있는 것 같아.
<laughs>
뭐 농담 반 진담 반이든 <laughs> 어쨌든.
사소한 우려. 엠레찬이 무슨 우려를. 어, 아, 어, 요?
아니, 김호남 데려왔잖아.
<laughs> 그래.
강화했지, 그 정도면.
어, 로폴딩 오랜만에 한번 선발로?
<laughs> 괜찮을 것 같아. 그래.
아, 근데 오늘도 못하더라, 유로파. 유로파 리그에서.
아, 오늘 유로파에 로폴딩 나왔나요?
진짜. 네.
거기서도 못했어요?
그 사십오 분 만에 교체당했죠.
<laughs>
정말.
그래도 벵거가 교체는 하네.
<laughs>
지금 욕먹다가 나중에 어떻게 될지 어떻게 알아?
그, 그건, 그건 그렇지.
그래도 응원해줘야죠. 아직 어린 선수인데.
열심히 응원하세요.
라고, 라고 말하지만 누구보다 열심히 로폴딩을 까던.
<laughs>
저번에 이피엘 보는데 에프엠 이천십칠 광고 나오더라.
음.
스토크 맨유전이었나요?
네.
<laughs> 광고판에 막 에프엠 이천십칠 이게 따다다닥.
나나나. 왜 이천십팔을 광고를 안 하고 십칠을 광고하지?
십칠 하던 사람들은 십팔도 살 거니까?
아.
<laughs>
와우. 와.
오우.
뭐야.
알렉시스.
학살하시네, 학살.
양악.
주습도 혼자 들어가.
수비수 몇 명 달고 다니는 거야, 지금?
나 다섯 명, 다섯 명.
와우. 와우.
아이, 네.
영국에서는 이게 에프엠이 이혼 사유라고 하더라고.
음, 그 정도로, 음.
<laughs> 판례가 있다더라고요. 음.
어?
진짜 에프엠 때문에 이혼한 그게 있대.
이게, 음. 근데, 아이,
저메인 데포, 야.
좀 잘하시죠. 이 나이 먹고도. 저러기 쉽지 않은데.
<laughs>
아니? 그 로, 어, 다행이다. 진짜 로폴딩 때문인가요?
현실이 좀 많이 진짜 반영이 된다.
음, 팔십이 년생.
서른둘이야? 둘이야, 와.
서른넷.
아니, 서른둘이라고 써있길래 나이가 저기.
서른넷이라고 써있었는데?
어, 그래? 내가 잘못 봤나?
음.
아니야, 그럴 리 없어. 한 번 더 봐.
팔십이 년생에 서른네 살, 네 살.
그래?
네.
파리? 생제르맹. <clears throat>
와.
너무 재밌다, 그지? 아, 서른넷이군요.
서른네 살. 아니, 못 이기고 있다니.
로폴딩을 빼야 돼. <laughs>
아니야, 잘하고 있어. 생각보다 평점이 좋아.
아, 그러네.
라카제트 빼야겠다. 월코톱 강수를 뒀습니다.
월콧도 톱이 되는군?
그렇죠.
역시 티엘이 월콧.
<laughs> 원래 공격수 출신이잖아.
아, 공격수가 잘 안 돼서 윙으로 간 거야?
아, 그, 그건 모르겠고. <laughs> 아니, 지루를 투입합니다. 아이고, 왜 이렇게 무기력하냐?
본머스를 상대로 이렇게 이래놓고 또 이제 첼시 만나가지고 그냥 막 오 대 영 이렇게 질라고.
<laughs>
아, 이번 주 첼시전 무섭습니다.
어이, 어이야, 큰일 날 뻔했다.
어휴, 들어간, 들어가는 줄.
아, 이거 원정 전용 전술을 따로 만들어야겠어요.
왜 그런 게 또 따로 있어요?
아니, 원정에서 지금 힘을 못 써, 저번부터.
그렇긴 하지.
에잇.
아, 이걸 지네.
이걸 못 이기네.
아, 맞아. 진 건 아니지?
<laughs>
빨리 화를 내며 퇴장.
아니, 뭐 맨날 화만 냅니까?
<laughs>
벌써 이런 질문을 하고 그래? 아, 자신이 없어요, 저는.
그런 얘기하면 또 사기 떨어져.
지금 장담할 수 없다.
추, 추측성, 아니, 추측, 아니,
아하, 그, 뭐, 로폴딩이 잘하긴 했는데, 음, 음,
전반적으로 그냥 잘 뛰었다고. 네 번째 거, 네 번째 거.
그래요. 와, 레스터는 뭐, 뭐 이래? 잘해.
육 대 영으로 이기네.
음. 어, 그래요. 하긴, 로폴딩 쓰고 무스타피를 안 썼으니 화날만 하지.
<laughs> 그렇지.
<laughs> 어?
아, 저 기사 봐봐. 어?
아하.
바르셀로나로?
얼마, <gasps> 구백육십억? 생각보다 싼데?
그 에, 아자르가 구백육십억이면.
음,
저, 저거 보세요. 기사 뜬 거.
어떤 거요?
저 밑에 거. 로폴딩이 실망스럽다. 저렇게 말 안 했는데.
음, 제가 말, 네 번째가, 원래 그, 네다섯 번째가 약간 부정적인 답변.
아, 그런 거예요?
음,
저 뭐야, 전반적으로 그는 잘 뛰었습니다가 중요한 거 아니야? 어.
뭐, 기레기들이 다 그렇지.
음.